무릎이 자주 아프신 분들 혹은 관절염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대로만 따라 하셔도 병원 가는 횟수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진료실에 무릎 통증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진료시간이 길지 않다 보니까 차마 진료시간 내에 설명드리지 못하였던 부분들을 특히 진료시간에 자주 질문하시는 항목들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엑기스만 모아서 짧고 굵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PPT를 가져왔는데요. 이건 제가 예전에 강의할 일이 한번 있어서 요약했던 자료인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무릎 아플 때 과연 어떤 치료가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 여러 논문들 중에서도 2019년에 그 미국 류마톨로지에 실린 논문에 나온 표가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추천하는 부분을 이렇게 굵은 박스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보시면 크게 이렇게 5가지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운동, 또 체중 감량, 또 진통소염제, 그리고 주사, 보조기, 이 5가지가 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보실게요. 이 5가지를 중요한 순서대로 이 1, 2로 나눠봤습니다. 스텝 1에는 운동, 체중 감량, 보조기가 있고요. 스텝 2에는 주사, 진통소염제가 있습니다. 이 스텝 1은 뭐냐면 일단 무릎 관절염이나 무릎 통증이 생기면 이 중증도와 상관없이 앞으로도 쭉 챙겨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 대한 거고요. 스텝 2는 이 스텝 1을 어느 정도 서포트하는 느낌이고 스텝 1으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을 때 추가적으로 시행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텝 1 먼저 보실게요. 운동에 대해서 가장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추천을 드릴 만한 운동은 이 4가지입니다. 이 왼쪽은요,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 되겠고요. 우측은 이 국소적으로 허벅지를 강화시키는데 초점을 맞춰 놓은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최소한 왼쪽에서 하나, 오른쪽에서 하나를 병행해서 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왜 운동을 강조를 하냐면 이 왼쪽 운동은 전신 유산소 근력 운동이잖아요. 이 운동을 통해서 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또 전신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 근육 자체에서 또 항염증 물질을 분비를 하기 때문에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운동 같은 경우에는요, 국소적으로 허벅지 근력을 강화시키게 되면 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그런 부담이 최소화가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왼쪽과 오른쪽을 하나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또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이 운동을 할 때 절대 무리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운동을 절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근육이 뻐근한 정도까지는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실내 자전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특히 하체의 전반적인 근력 강화에도 좋고 걷기보다도 무릎 관절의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통증이 심한 분들한테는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실내 자전거 탔는데도 아프던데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너무 오래 타거나, 하나는 이게 각도 조절을 잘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너무 이 앞에 이 페달 부분과 제 몸통이 너무 이렇게 밀착이 되어 있으면은 무릎이 너무 과하게 굽혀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관절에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실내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몇 분을 타야 돼요? 이건 정말 사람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한 1분을 탔는데도 아프다. 그럼 이건 저한테 맞는 운동이 아니겠죠. 그러면은 그것보다 더 쉬운 운동, 예를 들어 관절에 더 부담이 덜한 수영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국소적으로 허벅지를 강화시켜주는 그런 무릎 누르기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먼저 하고 나서 실내 자전거를 시도를 해야 되는 것이 되겠죠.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 이거 꼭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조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를 막 너무 오랫동안 차면은 이 근육이 빠져서 안 좋다라고 하면서 안 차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보조기라는 것이 하루 종일 차는 게 아니라 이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통증이 없어도 만약에 내가 평소보다 막 오래 걸어서 무릎에 부담이 될 것 같은 분들은 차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통증이 유발될 것 같은 그런 환경에 노출되시는 분들은 미리 착용을 해서 무릎에 부담을 줄여준다는 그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체중 감량입니다. 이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아무래도 무릎 관절에 부담이 많이 됩니다. 논문에서는요, 체중의 5%를 빼면 확실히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기능 호전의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추가적으로 내 몸무게에서 5에서 10%, 10에서 20%, 또 20% 이상을 단계적으로 빼게 되면 그 효과가 점점 더 증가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걸 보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은 내가 굶어야 되겠구나. 그건 아니고요. 결국은 이 균형 잡힌 식사와 운동을 통해서 체중 감량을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관절염은요, 예를 들어 내가 한 번 생기면 정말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 쭉 가는 거기 때문에 평생 동안 잘 보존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특히 또 관절염이 아니더라도 내가 통증이 계속 반복적으로 생기는 분들은 이게 앞으로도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히 평생 관리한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극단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스텝 2로는 일단 주사가 있겠습니다. 주사는요, 요즘 정말 너무 좋은 주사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효과가 좋은 주사는 단연 스테로이드겠죠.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관절에서 한 관절당 1년에 한 3번에서 4번 정도 사용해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특히 이렇게 무릎이라든지 발목과 같이 체중 부하를 많이 하게 되는 하지 관절에는 가급적이면 거의 사용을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기는 한데 추가적으로 이게 연골이라든지 정상 세포 조직에도 손상을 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제가 그렇게 안 씀에도 불구하고 꼭 쓰는 경우는 이 무릎 관절에 물이 너무 많이 차 있거나 부종이 너무 심한 분들한테는 한 번 정도 이렇게 흡인을 하고 스테로이드 주사를 놔서 효과를 확실하게 좀 보는 편입니다. 무릎 관절 내에 이렇게 물이 많이 차 있다는 거는요, 거기 염증이 엄청 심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염증을 그대로 놔두는 것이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상 세포 조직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한 번 정도는 제가 놓는 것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 물을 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무릎에서 물을 여러 번 빼면 안 좋은 거 아니냐, 빼게 되면 또 계속 빼게 되더라 라는 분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보통 뭐 한 번, 많게는 한 두세 번 정도 흡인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에 계속 재발하는 분들은 평소에 이 무릎과 관련된 생활 습관이 안 좋다든지, 가령 뭐 내가 무릎을 계속 굽힌 자세를 오래동안 유지한다든지, 아니면 뭐 좌식 생활을 한다든지, 오래 걷는다든지 뭐 이런 게 분명히 동반되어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것과 상관없이도 물을 막 여러 번 뺐는데도 계속 물이 찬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진짜로 추가적인 뭐 MRI라든지 정밀 검사가 필요하거나 보존적 치료로는 좀 불가능한 경우라고 봐도 되겠죠. 스테로이드 다음으로는 연골 주사가 있어요. 연골 주사는 정말 종류가 다양한데 저는 이 주사의 종류보다도 중요한 거는 이 주사를 맞는 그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 주사 자체가요, 자주 맞으면 되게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생각해보세요. 보통 약들을 보면 부작용 때문에 먹는 약들, 부작용 때문에 장기 복용을 꺼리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연골 주사는요, 정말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부작용이 거의 없으면서도 치료 효과가 이렇게 좋은 이 주사를 굳이 마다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이미 관절염이 진단이 됐거나 아니면 만성적으로 통증이 지속되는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이 연골 주사를 6개월 간격으로 건강검진처럼 꾸준히 받는 것이 본인의 무릎을 꾸준히 좋게 유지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먹는 약이 되겠는데요. 이 먹는 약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장기 복용하는 걸 추천하지 않아요. 특히 이 진통소염제, 우리가 뭐 이 NSAID라고 하는 거는요, 저는 장복하게 되면은 뭐 위장관이라든지 심혈관 질환에 정말 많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2주에서 한 4주 정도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그 이상 복용하는 것은 권유드리지 않습니다. 이 진통소염제와 관련해서는 제가 예전에 다룬 영상이 있으니까 링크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에 대한 대안으로 저는 이 바르는 약과 냉찜질을 추천드려요. 바르는 약 같은 경우에는 국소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크게 부작용이 많지 않고요. 또 냉찜질 같은 경우에는 그 하루 일과를 끝내고 저녁에는 거의 루틴처럼 냉찜질을 그 환부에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게 정말 웬만한 먹는 진통소염제보다 효과가 좋기 때문에 꼭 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추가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영양제는 어떠냐? 영양제에 대해서도 정말 제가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이것과 관련된, 제가 먹는 영양제와 관련된 콘티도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다룰 생각인데, 특히 그 중에서도 이 관절 영양제는 정말 전 국민이 거의 top3 안에 들 정도로 인기가 많은 영양제거든요. 그런데 이 논문에서도 보면 정말 이것저것 많이 찾아봤는데 아직까지 영양제 중에서는 이 강력하게 추천할 만한 영양제는 없습니다. 그것도 당연한 게 이게 건강기능식품이잖아요. 치료제가 아니다 보니까 만약에 이게 정말 효과가 입증되었다면 병원에서 적극적으로 권유를 했겠죠. 근데 병원 가보면 아마 이런 영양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권유하는 경우는 잘 없을 겁니다. 그래도 간략하게 알아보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특히 판매 순위를 따지면 이렇게 5가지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 왼쪽에 있는 고전 강자인 콘드로이틴과 글루코사민은 이 관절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관절 성분을 복용하면 무릎에도 가면서 이게 도움이 될 거라는 그런 논리가 되겠습니다. 우측 같은 경우에는 MSM, 초록잎 홍합, 보스웰리아 이 세 가지는 이 항산화와 항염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 관절염일 때는 이 관절이나 활액막 내에 이렇게 물이 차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그런 항산화나 항염 효과로 가라앉혀준다는 그런 효과 원리죠. 근데 하지만 그 영양제 복용에 대한 개인적인 제 생각은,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런 영양제들을 이 복용하는 행위 자체가 이 건강한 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내가 이 영양제를 먹음으로 해서 아, 오늘도 내가 이 무릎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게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플라시보 효과도 저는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르신들 보면 이 영양제를 먹고 나서 정말 그 실제 작용 여부와 상관없이 어느 정도 플라시보로도 효과가 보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또 이 먹는 소염제와는 다르게 장기 복용했을 때도 부작용이 많이 적어요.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기 복용 가능한 장점도 있다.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영양제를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스텝 1과 그 스텝 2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수행하는지를 일단 물어보고, 그걸 수행함에도 추가적인 치료를 원하는 경우에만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만약에 드시게 된다면 예를 들어 뭐 관절 성분에는 이런 게 있고 또 항산화 항염 효과에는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 관절 성분에 대한 거 하나와 이 항산화 항염 효과에 해당하는 이 하나의 영양제를 같이 드시는 것이 어떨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특정 성분에 대해서만 막 이게 무조건 좋아요라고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어떤 환자가 나는 뭐 운동도 하진 않고 뭐 체중도 안 빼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스텝 1, 2를 하지도 않고 영양제만 먹기를 원하는 분들한테는 저는 절대로 추천하지는 않는다는 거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무릎 통증이 있는 환자분들에게 어떻게 치료하면 좋은지에 대한 지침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